제가 놓친 줄 알았는데 여기 있었네요. 여기 A번. 여기 A번 있죠? Let's 다음에는 우리가 동사 원형 와서 뭐뭐 하자란 뜻이야. 그래가지고 enter이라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B번 같은 경우는 playing soccer. 여기 보면 우리가 아까 전에 동사를 명사로 만들 때는 동사에다가 to를 붙이거나 ing 붙여서 명사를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playing, 이거는 to play로도 바꿀 수 있고요. 축구를 하는 것이라는 동명사나 to부정사가 주어로 올 때는 단수 취급해야 돼요. 단수 취급. <clears throat> 그래서 땅에서 축구를 하는 것은 단수 취급해서 뒤에 동사는 단수면 was 가야겠죠. Was 더 쉽다. 흔들리는 물에 떠 있는 그 경기장에서 경기하는 것보다는 해가지고 was 가야 되고. 그래서 우리 now 이제 우리는 had냐 have냐 요거는 과거형이냐 아니면 현재형 쓸 거냐라고 물어보는 건데 <clears throat> 지금 이제 now잖아요. now는 지금이니까 과거가 아니라 현재로 형으로 써줘야겠죠. have로. 그래서 처음엔 enter, 두 번째는 단수 취급해서 was, 그 다음에 have가 on, 21번에는 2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2번, it이 가리키는 말이 올바른 것을 모두 고르세요. 자, 처음에 잠깐만, A, B, C, D 올바른 거. A번, it, 이것은 뭐죠? 우리가 만든 우리의 soccer field 말하는 거고요. 그러면 잠깐, 우리의 soccer field 맞고요. 그 다음에 B번. B번은 우리는 축구를 했다. 어디서? 우리의 soccer field에서 한 거죠. 우리의 soccer field 맞고요. 그 다음에 C번은 let's enter it. 우리 여기 참가하자라고 하는 부분은 여기 soccer tournament에 참가하자는 거고요. 맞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it은 우리는 믿었다. 이것이 가능하다고. 뭐가 가능한 거? 우리가 world champion이 되는 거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언젠가 세계 챔피언이 될 수 있다는 것까지 맞네요. 그죠? 그러면 it이 가리키는 말, 이 올바른 거. 잠깐 B번 가볼게요. B번. B번이 여기 우리는 play했다 soccer를 on it 그곳에서. 우리의 soccer field 맞잖아. 아, 여기 soccer team이구나. Soccer field죠. 예, 그래서 팀이 아니라 field로 바꿔줘야 돼. 그래서 얘가 틀려서 ACD입니다. ACD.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윗글 읽고 대답할 수 없는 거. 대답할 수 없는 거. How 어떻게 soccer 어떠냐? Soccer field 어떠냐? 라고 했을 때 축구장이 작고 그리고 흔들려서 종종 바다로 빠졌다는 말이 있었고요. 누가 cheered for 애뉴락의 팀 누가 응원해줬죠? 응원해줬다는 말이 나왔나요? 여기 있네요. 모든 마을 사람들이 cheered for us, 우리를 응원해줬다라는 말 있죠. 그 다음에 how, why, 어떻게 soccer ball이 왜 soccer ball이 왜 그 바닷속으로 들어갔냐. 그 이유가 뭐 흔들렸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었어요. 여기 보면 어딨냐? 여기 있다. 여기 보면 이것은 작고 흔들렸어. 그래서 그 공이 바다로 많이 빠졌다. 흔들렸기 때문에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How well, 얼마나 잘 애뉴락의 팀이 do 했냐. 얼마나 잘 했냐. 했을 때 마지막에 여기 있네요. 우리는 아주 잘했다. And 3등을 했다. 3등 상을 탔다라고 했으니까 3등 상을 탈 정도로 잘했다고 말할 수 있겠죠. How many times 얼마나 많이 애뉴락과 그의 친구가 every day 매일 얼마나 횟수 얼마나 많이 연습했는지는 나오지 않았죠. 그래서 5번이 정답입니다. 알 수 없는 거. 그 다음에 흐름상 올바른 것은 올바르지 않은 거. 그죠? 올바르지 않은 거 1번부터 볼게요. 1번부터 보면 sticking out, 튀어나왔다. 맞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여기 later, 예, 나중에가 이미 있기 때문에 after 필요 없습니다. 그냥 3 months later 이렇게 쓰면 돼요. 그래서 니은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니은에 later이 이미 있기 때문에 after는 필요하지 않다. 다음, 나는 날씨가 좋기를 바란다 할 때 나는 바란다. I hope that that절이 나와서 the weather is fine. 좋기를 바란다. 그 다음에 이건 명령으로 뭐뭐 해라 라는 뜻으로 take 가져가라. Take your 또는 an umbrella with you 너와 함께 when you go out 너가 나갈 때, 너가 나갈 때 우산을 갖고 가라. 이렇게 명령문을 써주면 됩니다. Take an umbrella 너와 함께 가져나가라. 너가 나갈 때. 그죠? 그 다음에 영영풀이가 올바른 것. 보면요. curvy. curvy 하면 without curve? 아니지. curve가 오히려 있는 거죠. 그래서 틀렸고요. soft는 부드러운 건데 hard? Hard 딱딱한인데 이거 완전 반대말이고요. reach는 어디에 도달하는 거. 맞죠? 아까 전에 reach하고 get와 같은 말이라고 arrive at하고 fact는 너의 생각. 그리고 idea about something. 무언가에 대한 너의 생각. 근데 이거는 너의 생각이 꼭 사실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이라고 할 수 없어요. 틀렸고요. cheer는 응원하다인데 shout. 소리 지르는 거죠. To show 뭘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지지하고 있다는 거. 누군가나 무언가를 지지하고 있다고 소리치는 거, 응원하는 거 맞죠, 그러면. Float는 떠 있는 거죠. To stay or move under the surface of water. 그죠? water의 표면에, 표면 아래? 아, 아래는 아니네. Under는 틀렸어요. Under이 아니라 위에 이제 떠 있는 거니까. 그래서 맞는 거는 C번하고 2번이 되겠네요. C번, 2번, 3번이 되겠네요. 3번. 그 다음에 자연스러운 글이 되도록 A에서 D 바르게 배열한 것은 우리는 처음에는 슬펐어. 하지만 우리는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라고 한 다음에 뭘로 이어져야 돼요? 우리는 결정했다. 뭐 하기로? 축구장을 바다 위에다가 만들기로 결심을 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첫 번째로 먼저 나와서 우리는 나무 조각을 모았어요.
그죠? 그 다음에 그것들을 모아가지고 tie 묶어가지고 네일 박은 거죠. 그래서 after 우리가 열심히 노력한 끝에 몇 달 동안 우리는 finally 마침내 우리의 축구장을 만들게 됐다. 우리는 그래서 행복했다라는 말로 정리가 되었겠죠. 그래서 C, B, 아니, D, B, C, A가 되겠네요. D, B, C, A. D, B, C, A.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연결이 어색한 거. What are you going to do? 너 뭐 할 예정이니? 하니까 I'm going to, 나 스키 캠프 갈 예정이야. 그렇게 어색하지 않고요. What do you think about this t-shirt? 티셔츠 어떻게 생각하냐? 어떠니? I think it's too big for you. 너에게 너무 큰 것 같아. 맞죠? 데이비드 로날드는 이제 나의 가장 좋아하는 축구 선수야. 정말 What do you think about it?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데? 어색하지 않죠? I'm going to, 나는 전주 갈 예정이야. 나의 cousin과 이번 주에. This is 비빔밥. 이건 비빔밥이야? <laughs> 이거 좀 이상하죠. 딱 갈 예정인데 이건 비빔밥이야. 하면 안 되죠. 뭐 have a good trip. 좋은 여행 되냐? 되라 라고 하면 더 좋겠죠. 여러분, I think this hot dog가 조금 salty, 짠 것 같아. Why don't you drink some water? Why don't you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는 게 어때라는 뜻으로 물 먹어보는 게 어때 하고 제안하는 거예요. 그래서 4번이 어색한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을 바르게 설명한 문장을 고르세요. 지금 보면 the boy가 cleaned his room, 그의 방을 after he did his homework. 숙제를 한 다음에 한 거예요? 아니죠. 지금 청소를 한 다음에 숙제를 하죠. 그러면 숙제하기 전에라고 해야겠죠. after가 아니라 before이라고 바꿔줘야 돼요. before. 그 다음에 the boy는 그 소년은 TV를 봤다. Before he did his homework. 그의 homework를 하기 전에 본 게 아니라 homework를 한 다음에 TV를 보고 있죠. 그러면 homework를 한 후에 본 거니까 before, after로 바꿔줘야 돼. 그 다음에 before the boy took a walk, 산책을 하기 전에 디너를 먹었다. 산책을 하는 시점 8번이고요. 그러면 산책을 하기 전에 밥을 먹은 게 맞네요. 10번. After the boy read book. Book을 읽은 후에 이제 잠에 들었다가 또 맞네요. 그렇죠? 그래서 C번, D번이 맞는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 1, 5번에 보기의 표현이 들어갈 수 있는 것은 I think so. 나도 그렇게 생각해. It was exciting. Exciting은 아주 흥미진진한이라는 뜻인데 boring은 지루하냐는 뜻이죠. 반대 의견이기 때문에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라는 말이 들어가야 돼. I don't think so라고. I think this pizza tastes good. 정말 맛있어. 짜. 그럼 이거 또 good하고 tasty 반대말이죠. 그러면 동의하지 않다는 얘기고요. 레스토랑 이 너무 깔끔해. 그죠? 근데 food가 맛있지가 않네요. 이것도 그러면 얘는 칭찬하는 데는 지금 안 좋은 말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동의하지 않는 말이 들어가야 되고요. That building looks strange. 그 빌딩은 이상해 보여. 근데 여기 이상하다 부정문, 뭐 부정적인 말이고 beautiful은 긍정적인 말이니까 동의하지 않겠죠. 그리고 the baseball game is interesting. 정말 재밌다는 거고 이거는 I want to see it. 다시 한번 보고 싶다. 이것도 좋은 표현인 거잖아. 좋단 얘기잖아. 그러면 나도 동의한단 말은 5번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여기 판서 부분도 잘 필기해 주시고요. 필기해 주시고 오늘 해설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